반가워요, 여러분. 살기 좋은 동네 예쁜 집만 골라 소개하는 왕공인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서 초특급 가성비와 놀라운 혜택을 자랑하는 신축급 빌라를 들고 왔습니다. 위치는 살기 편한 본오동. 건물 연식은 2021년 12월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신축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넉넉한 전용 면적 62제곱미터, 3룸 2욕실 구조의 완벽한 패밀리하우스입니다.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이제 이 집의 가장 강력한 메리트를 소개합니다. 아파트에서도 절대 노릴 수 없는 특혜. 바로 이 매물 계약자에게는 집 바로 앞에 개인 텃밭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상추, 고추, 감자. 주말 농장 따로 찾을 필요 없습니다. 내 집 앞에서 싱싱한 채소를 직접 길러보세요. 내부 디자인도 놓칠 수 없죠. 최신 트렌드에 맞춰 감각적으로 시공된 완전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마감되어 마치 모델하우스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가구 배치는 물론이고 집안의 분위기 자체가 달라집니다. 탁 트인 동향이라 아침마다 기분 좋은 햇살이 집 전체를 가득 채워줍니다. 2층 매물이지만 앞에 가리는 건물이 전혀 없어 채광 걱정은 단 하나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안방, 중간방, 작은 방까지 방 3개가 모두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정보입니다. 이 고급스러운 텃밭 빌라의 매매가는 놀랍게도 단돈 1억 9,700만 원. 실입주금은 5,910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엄청난 가성비와 특별한 혜택을 동시에 누릴 기회. 현재 공실이라 잔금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놓칩니다. 정직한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왕공인 중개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